1년 전 그날 똥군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우린 어떻게 됐을까?
야, 이거 내 돈인데 네가 뭔데 민초시켜! 생긴 건 똥이야 뭐야?
내 정체가 궁금하다면 알려드리는 게 인지상정. 바로 난 똥군님이시다. <laughs>
똥집인지 똥군인지 엄마가 이상한 사람이랑 상대하지 말랬어. 민초 먹고 떨어져라. 응? 야, 너 왜 따라오는데?
나 집에 가는 길이거든.
아, 그래? 야, 여기 우리 집이야.
응, 여기 우리 집이야.
아니, 니네 집이 아니라 우리 집이라고.
응, 그러니까 우리 집.
우와, 새요를 상대할 수 있는 애가 지구상에 있다니 최고다.
어머, 영화세요 친구구나. 어서 오렴.
안녕하세요, 전 똥군이라고 합니다. 저 여기 살아도 될까요?
뭐? 그러렴. 가족은 많을수록 좋지.
그땐 몰랐다. 똥군이 우리에게 엄청난 도움이 될 줄은.
친구들이 다 좀비가 됐어. 여기 빠져나가야 해. 아, 좀비 앞에서 좀비인 척하면 속는다고 했어.
어, 그거 나도 들었어.
됐다! 빨리 도망쳐! 어? 똥군 어디 갔어? 어, 저기! 똥군! 어떡해, 똥군! 뭐야? 좀비들이 똥군을 피해가잖아! 대체 똥군 쟤 정체가 뭐야?
너 내 친구가 되라. 똥군 채널 멤버십 오픈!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똥군 영화세요. 모험은 계속돼. 곳곳을 탐험해. 신나는 우리들 똥군 영화세요. 함께라서 좋아.